여러분, 땅콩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간식? 술안주? 그냥 고소한 견과류 중 하나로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작은 땅콩 한 알이 치매 예방과 기력 회복에 도움을 주는 천연 두뇌 영양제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땅콩은 단순한 견과류가 아닙니다. 작은 크기지만 그 속엔 단백질, 탄수화물, 건강한 지방은 물론 무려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 십삼 종, 미네랄 이십육 종까지 들어있는 말 그대로 신의 선물이자 견과류의 왕이라 불릴 정도죠. 거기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까지 풍부해서 노화 방지, 기억력 향상, 당뇨 개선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정도면 그냥 간식이 아니라 하루 한 줌의 건강 비결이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거, 그냥 아무렇게나 먹는 건 오히려 속을 불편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땅콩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는 음식 세 가지와 땅콩의 흡수율을 극대화하는 특급 조리법까지 건강에 진심인 여러분들을 위해 꼼꼼하게 준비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함께 하시면 평소 땅콩을 훨씬 똑똑하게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땅콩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가 멍하거나 갑자기 이름이 잘 기억 안 나고 깜빡깜빡하는 순간 없으셨나요? 그럴 땐 뇌 건강을 도와주는 음식으로 자연스럽게 기운을 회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바로 땅콩과 브로콜리입니다. 이 조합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진짜 뇌를 위한 최고의 brain food trio예요. 먼저 땅콩은 견과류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콩과 식물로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백 그램당 약 이십오 그램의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어 근육 생성과 세포 회복에 도움을 주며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땅콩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와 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나이아신은 뇌기능 개선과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만한 성분은 바로 레스베라트롤입니다. 이 성분은 적포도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사실 땅콩, 특히 껍질에 더 많이 들어있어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편 브로콜리는 채소계의 왕이라 불릴 정도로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대표적인 슈퍼푸드입니다. 비타민씨가 백 그램당 약 팔십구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 감기 예방은 물론 피부 미용에도 좋으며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과 혈당 조절에도 탁월한 작용을 합니다. 가장 강력한 효능으로는요, 설포라판이라는 항암 성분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 물질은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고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다양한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식품을 함께 먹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강력한 항산화 시너지입니다. 땅콩에 들어있는 비타민 E는 지용성 항산화제로 세포막을 보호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탁월합니다. 여기에 브로콜리의 수용성 항산화제인 비타민C 그리고 설포라판이 더해지면 우리 몸속 세포를 둘러싼 산화 스트레스를 다각도로 방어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피부 노화는 물론 혈관 벽의 손상까지 막을 수 있어 자연스럽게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 측면에서도 이 둘의 조합은 뛰어납니다. 땅콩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좋은 지방으로 불리며 혈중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여기에 브로콜리의 식이섬유는 장내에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하고 배출을 도와 혈관 내 노폐물을 제거하는 효과까지 더해집니다. 즉, 땅콩과 브로콜리를 함께 섭취하면 심장과 혈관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셈입니다. 암 예방에 대한 효과도 과학적으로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교의 천구백구십칠 년 연구에서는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이 간, 폐, 유방암을 포함한 여러 종류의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를 밝혀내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또 땅콩에 포함된 레스베라트롤 역시 세포의 자가사멸을 유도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작용으로 항암 연구에서 활발히 검토되고 있습니다. 특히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이 이천십오 년에 발표한 연구에서는 브로콜리와 견과류를 함께 섭취한 그룹이 대사증후군과 염증 수치에서 더 나은 개선 효과를 보였다는 결과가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땅콩과 브로콜리를 식단에 함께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건강 증진에 분명한 효과가 있다는 과학적 근거가 됩니다. 그렇다면 고소한 땅콩 브로콜리 무침 레시피를 소개하겠습니다. 재료에는 브로콜리 한 송이, 볶음 땅콩 이 큰술, 간장 일 큰술, 식초 이분의 일 큰술, 다진 마늘 일 작은술, 참기름 일 작은술, 꿀 또는 올리고당 일 작은술, 깨소금 약간입니다. 만드는 방법입니다. 일. 브로콜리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뒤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어 일 분간 데쳐줍니다. 이. 데친 브로콜리는 찬물에 헹군 후 물기를 꼭 짜줍니다. 삼. 땅콩은 절구나 믹서기로 살짝 거칠게 부숴줍니다. 사. 간장, 식초, 마늘, 참기름, 꿀을 섞어 드레싱을 만든 후 데친 브로콜리와 함께 볼에 담아 조물조물 무쳐줍니다. 오. 마지막에 땅콩과 깨소금을 솔솔 뿌려 완성합니다. 이 무침은 밥 반찬으로도 좋고 고기 요리와 곁들이기에도 훌륭한 건강한 사이드 메뉴입니다. 특히 땅콩의 고소함과 브로콜리의 상큼한 씹힘이 잘 어우러져 어르신들 입맛에도 잘 맞습니다. 두 번째, 땅콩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땅콩 하면 흔히들 고소한 간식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땅콩은 땅속의 고기라고 불릴 정도로 단백질 함량이 아주 높은 건강식품입니다. 특히 땅콩에 풍부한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은 근육을 만들고 기력이 떨어졌을 때 회복을 빠르게 도와주는 힘 좋은 성분이에요. 그래서 예전부터 땅콩은 기운이 없을 때 챙겨 먹는 자연 보약으로도 많이 사랑받아왔죠. 뿐만 아니라 땅콩은 혈당 지수가 십사로 굉장히 낮기 때문에 당뇨가 걱정되시는 분들께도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식사에 땅콩이나 땅콩 버터를 추가하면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단백질 보충도 되고 혈당 조절에도 좋고 일석이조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꿀팁 하나는 땅콩은 꼭 속껍질까지 함께 드셔야 진짜 제대로 먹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얇은 속껍질 속에 레스베라트롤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이 성분은 혈당을 낮춰주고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며 나아가 암 예방 효과까지 있는 슈퍼 항산화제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 땅콩을 드실 땐 가능하면 껍질째 드시는 게 건강에도 훨씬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바나나를 더하면 그 효과가 훨씬 더 커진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덜 익은 녹색 바나나 혹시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초록빛 바나나에는 저항성 전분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소화가 느리게 되기 때문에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장 건강에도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뉴캐슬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이 녹색 바나나가 대장암, 위암, 췌장암 같은 소화기계 암의 위험을 무려 육십 퍼센트나 줄여준다는 결과도 나왔어요. 반대로 노랗게 잘 익은 바나나는요, 당 성분이 더 높긴 하지만 그만큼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로할 때나 아침 공복 또는 운동 전후에 땅콩과 함께 먹으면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땅콩 속의 아르기닌과 바나나 속의 당분이 만나면 에너지 회복, 피로 회복, 뇌기능 활성화까지 도와주는 최고의 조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천드리는 아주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바로 천연 땅콩버터 바나나 스낵이에요. 만드는 법도 어렵지 않아요. 먼저 껍질째 볶은 땅콩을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면 아무 첨가물 없이도 고소하고 크리미한 백 퍼센트 천연 땅콩 버터가 완성됩니다. 이 땅콩 버터를 바나나 조각 위에 얹어 한 입에 쏙 먹으면 좋습니다. 또한 바나나와 함께 우유나 두유를 넣어 스무디로 만들어도 정말 맛있어요. 그 고소함과 달콤함이 어우러진 이 조합은 입은 물론이고 뇌까지 행복해지는 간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시간이 없을 때 바나나 한 개와 땅콩버터 한 스푼이면 든든한 에너지와 집중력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세 번째, 땅콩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땅콩죽입니다. 여러분, 땅콩이 뇌 건강과 기력 회복에만 좋은 줄 아셨다면 이제 피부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사실 땅콩은 먹는 화장품이라고 불릴 만큼 피부 미용에도 효과적인 슈퍼푸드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땅콩 속에 듬뿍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 그리고 토코페롤 덕분이지요. 이 성분들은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피부 탄력을 높여주며 미백과 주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토코페롤은 우리가 흔히 보는 기능성 화장품의 핵심 원료로도 쓰일 만큼 피부 노화 방지에 효과적인 항산화 성분이에요. 그래서 땅콩을 꾸준히 먹으면 속 건강뿐 아니라 겉 피부까지 맑고 촉촉하게 관리할 수 있는 자연 뷰티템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마트에서 파는 땅콩, 특히 껍질을 벗겨놓은 제품은 보관에 신경을 안 쓰면 쉽게 산패될 수 있어요. 특유의 짠내 같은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 이미 상했을 가능성이 높고 더 심한 경우엔 아플라톡신이라는 유해 곰팡이가 생겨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땅콩은 꼭 속껍질을 벗기지 않은 상태로 보관하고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섭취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땅콩을 조금 더 건강하고 부드럽게 속까지 따뜻하게 즐기고 싶다면 바로 이 땅콩죽을 추천드립니다. 땅콩죽 만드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필요한 재료는 딱 네 가지입니다. 밥 한 공기, 볶은 땅콩 칠십 그램, 껍질째 사용하면 항산화 성분까지 챙길 수 있어요. 물 두 컵 정도, 소금 약간입니다. 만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 믹서기에 밥, 땅콩, 물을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이. 곱게 간 재료를 냄비에 붓고 중약불에서 천천히 저어가며 끓여주세요. 삼. 마지막에 소금으로 간을 살짝 하면 고소하고 부드러운 땅콩죽 완성입니다. 이 땅콩죽은 속에 부담이 없고 피부를 맑고 촉촉하게 가꿔주는 효과까지 있어서 아침 식사로도 좋고 밤늦게 가볍게 먹는 한 끼로도 딱입니다. 특히 입맛이 없을 때, 위장이 예민할 때, 혹은 환절기에 피부가 푸석푸석해질 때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어르신들 입맛에도 잘 맞아서 부모님이나 조부모님께 드리기에도 참 좋은 음식이에요.
이렇게 땅콩과 함께 먹으면 건강 효과가 더욱 커지는 음식 조합은 바로 첫 번째 브로콜리로 심혈관 질환에 도움을 주며, 두 번째 바나나는 지친 몸에 에너지를 더해주고 혈당을 조절해주며 소화력이 강화되고, 세 번째 땅콩죽은 피부의 촉촉함을 채워주고 속까지 편안하게 케어해줍니다. 땅콩의 효능을 제대로 챙기기 위한 꿀팁에는 속 껍질째 보관하고 가능한 빨리 섭취해 산패를 막아주세요. 또한 땅콩 버터는 껍질까지 갈아 항산화 성분인 레스베라트롤까지 놓치지 마세요. 이처럼 땅콩을 어떤 방식으로 먹느냐에 따라 우리의 건강은 놀라울 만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 조합과 건강 팁들 생활 속에서 하나씩 실천해 보신다면 두뇌 활력, 기력 회복, 피부 건강 개선까지 모두 동시에 누릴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가족, 친구, 소중한 분들과 영상도 함께 나눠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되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